농진케미캠,
포스코 DX는 제가 몇 번 지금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엔비디아하고 손을 잡고, 뭐 손을 잡았다기보다도 이제 엔비디아의 옴니버스 플랫폼이라고 아이작 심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을 이제 채택을 해가지고 엔비디아 걸 갖다가 우리 이제 가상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실제 physical AI가 구현될 수 있도록 뭐 시뮬레이션을 하는 그런 환경을 조성을 했어요. 이게 이제 업계 최초로 포스코 그룹 내에서 포스코 DX가 이것을 이제 테스트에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강세를 보여줬다라고 이제 뭐 이미 이제 말씀을 드려왔어요. 그런데 이제 포스코 DX 같은 경우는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거죠. 저는 포스코 DX의 흐름을 보면은 이번에 보면은 압도적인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전에 비교했을 때 이 정도의 거래량은 완전히 손바뀜이 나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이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것보다도 더 좋은 호재가 있을 소지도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 포스코 그룹이 포스코 인터를 축으로 해가지고 좀 회복이 되고 있고, 최근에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알래스카 가스
설치하시고 간단한 무료회원 가입 후에
사업에 이제 진출할 거라는 기대심리.
수익률들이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도 후판 가격 인상에 대한 기대심리를 안고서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룹사들이 바닥을 찍고 또 올라오고 있고, 거기에 이제 AI를 최초로 physical AI를 접목한 게 포스코 DX이기 때문에 이 산업 현장에도 이제 속속들이 지금 physical AI를 가상 환경 속에서 이제 이게 도입이 됐단 말이죠.
같은 경우 같은 경우도 자, 이거는
좀 어렵죠. 가상 환경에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요게 얘는 이쪽에 가서 배치하고 배치하고 이렇게 이제 딱 할 수 있게끔 이제 했단 말이죠.
들어왔죠.
그리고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로봇 개를 만드는 데 아닙니까? 여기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산업 현장에 연말에 투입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physical AI, 그 다음에 휴머노이드 로봇 뭐 이쪽 시장이 이제 커지겠구나. 그러면 이제 포스코 DX도 충분히 강세를 보여줄 수 있겠구나. 이제 이렇게 간 겁니다.
들어오셔서
그래 이제 주가가 사실 뭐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도 이 종목은 짱짱하죠. 그냥 숨고르기 정도 하는 것 마냥 말이죠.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사실 업황 자체가 아직 돌아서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틀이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포스코DX 같은 경우는 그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주가가 단기적으로도 꺼이꺼이 상승을 해서 바로 이런 자리 35만원, 35,000원 부근 이런 자리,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4만원 이 전고점이죠. 44,000원대 뭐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해 나가는 그런 구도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중장기 투자가 되는 종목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눌렀다가 다시 반경이 나서고 있고, 오늘 거래량 11시 58분 현재 양호합니다. 이런 상황이라 한다면 요건 좀 매수 해도 된다라는 거죠. 지금 자리는 이제 조금 올랐지만은 매수해도 된다. 어찌 보면 이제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사실 이제 매매하기가 좀 껄끄러워지는 그런 자리에, 주식이라는 건 항상 변곡 자리가 있잖아요. 변곡 자리는 이미 지났죠. 제가 저번에 이제 매수해라고 한 자리가 이제 변곡 자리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숨고르기 했다가 오늘도 숨고르기 하는 과정인데, 그 숨고르기를 뛰어넘고 저가 매수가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이 아직 100% 안정을 찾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뭐 두 차례 나눠서 분할로 이렇게 매수에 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제가 이제 그 35,000원 범주 이런 얘기 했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2차적으로 요 고가 얘기했습니다만은 추세적인 완만한 상승세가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다분히 있는 종목이 포스코DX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천재투자TV를 잘 활용해야 돼요. 주식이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아서 이제 매매해야지 여러분들한테 유의미한 수익이 나오고 손실 리스크, 손절 리스크도 그만큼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주식을 해가지고 최소한 이제 그 승률이라는 것이 70% 이상이 나와야 되고, 제가 볼 때는 70% 이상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그 이하가 돼도 이제 주식은 성공할 수 있어요. 반만 돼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비중 조절을 통해서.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이제 70% 이상이 될 필요가 있겠고, 이런 이제 변곡점 매매를 통해서 하면은 10중 8구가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것을 잘 활용해야 되는데, 바로 장중 실시간 채팅방을 활용하면 됩니다. 그것은 어디에서 하느냐, 우리 천재투자TV에서 만든 오르고 채팅 어플이라고 있어요. 바로 여기에서 제야에서 가장 잘한다고 정평이 난 전문가들이 무려 24명이 여기에서 장중 실시간 여러분들 매매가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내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다 무료 리딩입니다. 무료 체험도 아니고 평생 무료입니다.
세상에 이런 곳이 있나. 이건 이제 구독자 좀 늘려보려고 하는 것이니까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그러면 오르고 어플은 어떻게 들어갑니까? 오르고 무료방 어떻게 들어갑니까? 우리 이제 플레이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라고 검색해서 이제 설치를 하신 다음에 간단하게 이제 무료회원 가입 후에 로그인 한 다음에 공개 채팅방에 들어오면 됩니다. 공개라는 것이 다 알려준다는 거, 오픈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에 있는 모든 방들 다 한번 클릭해 보면 다 입장이 돼요. 입장하셔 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 포스코DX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